네, 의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이렇게 긴급히 의총이 소집됐습니다. 바쁜 이 국회 일정 또 지방선거 준비에 여념이 없으실 의원님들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난주에 국회의장의 중재로 여야가 검찰개혁 입법의 처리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. 합의에 이르렀습니다. 그런데 저희는 어제 정말 귀를 의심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. 합의문의 잉크도 마르기도 전에 이른바 이제 윤석열 당선인과 또 소통령으로 불리는 사람의 초법적인 행위에 의해서 우리 국회 합의가 침탈당한 것입니다. 이 의회민주주의의 원칙, 또 삼권 분립의 헌법 정신이 이렇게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는 현장을 봤습니다. 참으로 참담하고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국민의힘이 공당의 역할을 정말 포기한 것인가? 이제는 대통령 당선인이나 또 그 권력자의 말 한마디에 그냥 거수기가 되고 말아버린 것인가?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입니다. 윤핵관 중에 윤핵관이라는 분도 있고 해서 이 합의는 잘 지켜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더 센 이 핵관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국회의 초당적인 합의, 정말 어렵게 이뤄낸 합의가 휴지 조각이 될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 국회 현실이라는 것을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어떠한 일이 있어도 검찰 정상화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난 70년 동안 이 검찰이 기소권과 수사권을 모두 손에 쥐고 있으면서 실제로 국민들의 이 법률 생활 자체가 위협을 받고 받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. 일종의 이제 특권 검찰이 만들어지게 됐고, 그 특권 검찰의 전행에 따라서 그 특권 검찰과 손을 잡은 권력층 또는 언론 이런 이 세력들의 일종의 특권 카르텔이 형성되고, 이 권력에 접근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유무죄가 갈라지는 이런 일이 70년 동안 그대로 버젓이 이루어져 왔습니다. 이제는 이 특권 카르텔에 대해서 수술을 할 때가 됐다. 그래서 검찰을 정상화하는 것이 단지 검찰만 정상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이 정의를 지키고 또 인권을 지켜야 할 이 사법제도 전체의 정상화로 가는 것이고, 또 더 나아가서는 이 법조 시장 전체의 정상화로까지 가야 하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어렵사리 이뤄낸 합의를 우리가 어떻게 지켜서 검찰 정상화를 이뤄낼지 의원님들의 많은 고견이 있으시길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